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8월 10일 K리그 국내 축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울산현대 대 대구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울산은 김판곤 감독의 성향상 주도적으로 공세를 취하기 위해 라인을 올려 대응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될 경우 득점력을 갖춘 공격 자원들을 앞세워 상대를 두들기는 양상을 보여줄 수 있겠다. 단, 올 시즌 수비 조직에서 문제점이 생겼던 상황이다. 넓은 공간을 커버하기에는 센터백들의 민첩성이 떨어지고 속도전에서 밀릴 확률도 높다. 즉, 양날의 검에 가까운 운영 방침으로 인해 실점 가능성도 함께 열어두는 게 좋아 보인다. 이어서 대구는 상대의 약점을 노리기 위해 발빠른 공격 자원들을 앞세워 역습으로 대응할 가능성은 높다. 문제는 대구의 수비 조직이 생각보다 타이트하지 않고 실책성 플레이와 압박 타이밍이 썩 좋지 못한 탓에 박스 안에서 상대 공격수를 제압하는 경우가 드물다. 이러한 경향을 고려했을 때 울산의 맹공을 이겨내는 건 어렵겠다. 두 전력 모두 체력 고갈의 문제에선 벗어났다. 다만 윗선의 화력 자체는 꽤 나는 편이다. 더불어 울산의 홈 강세와 대구의 원정 부진도 승부의 향방을 가를 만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겠다. 단 김판곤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이후 시간이 부족했던 탓에 아직 확실치 않은 전력이다. 근소하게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울산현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안산그리너스 대 부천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안산이 지난 경기에서는 안양을 상대로 3대2 승리를 기록하면서 최고의 경기를 기록했다. 다만 안양이 아주 높은 라인을 구축하는 편이라서 안산의 공세가 잘 통할 수 있던 환경이기는 했다. 송경섭 대행도 팀의 문제가 공격력이라고 할 정도로 전체적으로 안산의 공격력은 하위권 수준이다. 특히 상대가 잠가버리는 상황에서는 역습 상황에서 대응이 뚜렷하지는 않은데 이는 안산의 게임 모델 자체가 꽤 공격적이기 때문이다. 이어서 부천은 대체로 경기를 주도하는 상황에서는 불안한 편이다. 오히려 원정에서 라인을 내리고 역습으로 간결하게 가는 상황에서의 성과가 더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다. 그만큼 부천이 가진 3백의 영향력과 전체적으로 슈팅의 효율이 낮은 특징의 결과다. 다행히 안산의 공격력이 막기 어려운 수준까지는 아니기도 하고 안산 상대로도 최근 오전 3승 2무로 성적은 꽤 좋은 편이다. 전체적으로 안산이 공격적인 게임 모델을 구축하고 있는 편이고 이에 따라서 역습 상황에서의 힘이 부족한 형국이라고 보는 것도 좋겠다. 특히 부천이 원정에서 다소 안정적인 수비와 역습으로 가는 상황에서의 성적이 더 좋고 안산 상대로도 전체적으로 강한 흐름이다. 이번 경기 부천FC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제주FC 대 인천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주는 전반기에는 중앙에서 공이 돌지를 않아서 고생을 했던 케이스였다. 특히 이탈로가 둔탁한 특성을 지니고 있어서 공을 중앙에서 전개하는 것에는 익숙하지 않았던 케이스이기도 했다. 물론 현재 남태희가 영입이 되면서 미드필더진에서는 어느 정도 숨통이 트였다고 볼 여지는 있겠다. 전체적으로 헤이스가 가진 부담이 상당히 큰 체제였다고 할 수 있었는데 제주의 중앙 공격 전개에 대한 기대 정도는 해볼 여지가 있다. 이어서 인천은 이 경기부터는 최영근 감독이 지휘봉을 잡는다. 전 인천 감독이었던 조성환 사단의 핵심 참모로서 전술적인 본체라는 평가를 받기도 했다. 결국 인천이 역습 상황을 만들 가능성은 아주 높아 보이는 상황인데 문제는 제르소가 없는 상황에서는 인천의 공격 템포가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다. 특히 1대1 상황에서 윙어들이 상대 수비를 압도하지 못하고 템포를 끊어버리는 상황이 잦은 양상이 있다. 제주가 조금이라도 유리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다. 남태희의 영입이 중앙 공격 전개라는 면에서 이득을 가져올 가능성이 상당한 상황이고 인천의 경우는 감독이 바뀌기는 했어도 여전히 윙어들의 개인 기량에 대한 신뢰도가 낮은 상황이라고 볼 여지가 있다. 제주의 경우는 활동량 기반의 운영으로 공간을 최대한 삭제하는 식의 운영도 불가능하지는 않다. 이번 경기 제주FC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수원FC 대 대전시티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원은 지금 엔트리 상황을 생각하면 큰 위기에 직면했다고 볼 여지가 있다. 이승우, 이영준, 권경원이 모두 팀을 떠나면서 공격과 수비에서의 핵심들이 모두 팀을 이탈한 상황이다. 그래도 희망이 있다면 안데르손이 대전을 상대로는 강했다는 것과 올 시즌 대전을 상대로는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전승이라는 것이다. 전체적으로 대전의 공세를 막아세우는 것이 그다지 어렵게 느껴지지는 않았고 최규백 중심의 3백도 아직은 퀄리티가 크게 떨어지는 모습은 아니다. 이어서 대전은 공격과 수비가 모두 망가진 상황으로 보아도 좋을 듯하다. 공격에서는 상대를 꾸준하게 괴롭힐 만한 공격적인 특성이 부족한 느낌이다. 드리블러들이 안쪽으로 치고 들어와서 마무리를 하는 것이 전술의 전부인가 싶을 정도다. 오히려 대전이 스코어를 지키겠다고 나서다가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는 케이스도 꽤 있는데 선제골을 넣은 매치에서도 이를 지키지 못하고 부진한 것은 이 영향도 크다. 일단 현재 이승우나 이영준 등 공격진의 depth 자체가 상당히 빈약하다. 다만 대전의 공세를 막아세우는 것을 아주 어려워한 케이스까지는 아니기도 했고 안데르손이 대전 상대로는 한 골 1도움으로 꽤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는 편이다. 수원FC의 수비 3백의 퀄리티가 아주 떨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다. 이번 경기 수원FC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 이랜드 대 부산 아이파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랜드는 최근 부산을 상대로는 2연승을 기록하면서 서서히 전적을 좁히는 케이스다. 다만 개막전에서도 필드골은 하나뿐이기도 했고 14개에 달하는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느라 수비 선수들이 상당히 고생했던 케이스였음은 분명하다. 특히 이랜드의 특징은 상당히 공격적인 운영을 선호한다는 점인데 부산은 역습 상황에 걸맞는 상황에 상당히 강한 편이다. 특히 원정에서의 부산은 상당히 홈보다도 성적이 좋다. 이어서 부산은 조성환 감독이 선호하는 상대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상대를 올가매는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다. 최근 기록한 3연승도 안양, 전남, 경남으로 모두 공격적인 라인 운영을 선호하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공격 상황에서 세부적인 전술을 만드는데 어려움이 없지는 않은 성향의 조성환 감독이나 공간이 넓게 허용되는 상황에서는 이런 세부 전술에 아쉬움이 가려진다고 할 수 있다. 전체적으로 공격적인 성향의 팀들을 잘 잡아내는 것이 부산이다. 특히 원정에서 상대가 올라오는 것을 저격하는 것으로 꽤 재미를 본 케이스이기도 했다. 이랜드가 김도균 체제에서 부산 상대로 꽤 좋은 양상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어쨌든 몰아치는 부산의 공세를 꽤 어려워했다는 것은 사실이기도 하다. 이번 경기 부산 아이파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